안녕하세요. 이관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5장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에 이어서 벨사살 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가 1000명을 위하여서 잔치를 베푸고 술을 마시는데 마실 때 2절에 보니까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탈취하여 온 이라고 합니다. 이 문장대로 본다면 느부갓네살의 아들 벨사살이 왕이 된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성경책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역사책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역사를 담고 있기는 하지만 그 뜻과 목적을 위하여서 필요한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다는 거죠. 성경에서 소개되고 있는 여러 족보들, 그 족보들이 한 대 한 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위하여서 그 족보를 사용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본문에서도 느부갓네살의 아들이라기보다는 느부갓네살의 외손자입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과 벨사살 사이에 왕이 되었던 인물들도 있습니다. 벨사살 왕이 잔치할 때 예루살렘에서 탈취해온 그릇을 가지고 함께 먹고 마시려고 합니다. 4절에 보니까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이들의 잔치가 단순한 연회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들의 이 잔치에는 그들이 믿고 섬기는 신들을 찬양하는 것을 겸하여 이루어진 만찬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5절에 그렇게 자기들의 신들을 위한 연회가 진행되고 있을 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석회벽에 글자를 씁니다. 5절을 자세히 보면 어떤 손가락 같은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사람의 손가락이었던 거죠. 이 손가락이 드러나 보였다는 것은 그 손의 주인도 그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즐겁게 먹고 마시다가 갑자기 손만 나타나서 벽에다가 글을 쓰고 있다면 어느 누구라도 6절처럼 얼굴빛이 변하고 수많은 생각 가운데 넓적다리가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힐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현상에 대하여서 왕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들을 불러서 여기에 대해서 해석해 내라고 합니다. 물론 그에 대한 상으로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지혜자들이 다 왔지만 그 글자를 읽지도 못하고 해석하지도 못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왕비가 궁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벨사살 왕의 왕비로 이야기보다는 선대왕의 왕비로 이 궁에서 일어난 이전의 일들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녀는 느부갓네살 왕의 시대에 있었던 일을 소개하면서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 다니엘을 소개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 다니엘을 온 나라의 지혜자들의 어른으로 삼았던 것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가 지금 이 일에 대해서 이 글을 읽고 해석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왕은 다니엘을 부르고 다니엘은 왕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사실 확인을 합니다. 네가 다니엘이냐? 그리고 네 안에 신들의 영이 있어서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는데 맞는가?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어난 상황, 이 글을 읽고 해석해 내 보라고 했지만 어느 누구도 하지 못한다. 그런데 너는 잘 한다고 하니까 네가 좀 해봐라 라고 이야기하죠. 앞서 지혜자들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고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라는 상까지 언급을 합니다. 하지만 17절에서 다니엘은 왕에게 예물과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에게는 그것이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글을 읽고 해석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이 나라와 왕을 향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지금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느부갓네살이 교만히 행하였을 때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을 소개하면서 이 일에 대해서 이미 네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히 행했다. 더 나아가서 알지도 못하는 그 신들을 찬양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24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손가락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다라고 합니다. 먼저 그 글을 읽어주는데 메네메네 데겔 우르바신이라고 하는데 그 글의 의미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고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고 합니다. 아주 부정적인 말이지요. 이에 대해서 벨사살은 어떻게 하냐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습니다. 약속한 것을 지키지요. 부정적인 말을 했기 때문에 다니엘의 목을 친다든지 부정적으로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벨사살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 메시지를 받고 또 자신이 약속한 것에 대한 상을 주었습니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62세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손가락의 주인이 누구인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를 풀무불에서 구원해준 그 자리에 함께 있던 신의 아들과 같은 넷째 사람, 그의 손가락이라고 유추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느부갓네살의 처음 꿈, 그 신상을 깨뜨렸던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한 그 뜨인 돌, 그리고 태산을 이룬 그 뜨인 돌, 그 뜨인 돌의 존재가 손가락의 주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뜨인 돌도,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를 구원해준 그 신의 아들과 같은 넷째 사람도, 그리고 이 손가락의 주인도 그리스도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느부갓네살에게 주신 그 꿈이 이루어졌고 벨사살에게 준 그 메시지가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